호세아 서른네 번째 묵상입니다. 구약성경 호세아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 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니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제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타락한 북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앗수르에 의해 당장 멸망하는 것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백성이 무슨 짓을 저지르든 상관없이 벌하지 않으시고 내버려 두시는 양상으로 나타나는 중이죠. 그래서 버려두라 하는 메시지가 몇 번이고 본문에 반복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제멋대로 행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인생, 그저 묵묵히 지켜보시며 일하실 뿐 더는 간섭하지 않으시는 인생, 그 삶에 주어진 자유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에 불과하죠. 그리고 십칠 절 이하에서도 북이스라엘을 향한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가 계속 이어지는데 십칠 절에 뜬금없이 튀어나온 말처럼 언급된 에브라임이 바로 그 사실을 방증합니다. 여러분, 원래 에브라임은 요셉의 두 아들 중 차남에 해당하는 인물로서 요셉의 맏아들이자 에브라임의 형님이 바로 므낫세입니다. 또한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여로보암 일 세가 북이스라엘 왕국을 세운 까닭에 이사야와 호세아 등의 선지자들은 북이스라엘을 가리켜 종종 에브라임으로 불렀던 것이죠. 따라서 십칠 절에 언급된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과 그 백성을 가리키는 용어인 셈입니다. 그런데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번역이 모호한 까닭에 새 번역을 좀 참고할 필요가 있어요. 에브라임은 우상들과 한패가 되었으니 그대로 버려두어라. 그들은 술잔치를 한바탕 벌인 다음에 언제나 음행을 한다. 대신들은 수치스러운 일 하기를 즐긴다. 그러므로 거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들을 에워싸고 휩쓸어 갈 것이다. 그들이 바친 희생제물이 그들을 수치스럽게 할 것이다. 특히 주목할 내용은 십구 절에 바람이 날개로 그들을 쌌다 하는 말씀으로서 이것은 앗수르를 통한 하나님의 징벌과 심판을 의미하고 실제로 북이스라엘은 세 차례에 걸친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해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러나 이 징벌과 심판이 우연히 이루어진 일이라거나 갑작스럽게 일어난 사건은 아닙니다.
이 백성이 그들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단지를 숭배했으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히 무시하고 제 욕심에 이끌려 불법과 불의를 저지른 결과일 따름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얼마나 오래 참으셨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여로보암 일 세 때부터 호세아가 활약했던 여로보암 이 세 때까지의 시간 차이는 대략 백칠십 년에서 이백 년 사이로 추정이 되는데, 거기 더하여 악한 왕들과 타락한 백성을 돌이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선지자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히야, 예후, 엘리야, 미가야, 엘리사, 호세아와 아모스 등등 이처럼 하나님은 오랜 세월 동안 이들의 죄악과 불의를 참으셨고 심지어 끊임없이 당신의 종들을 보내심으로써 그들을 설득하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죄인의 어그러진 마음은 마치 배를 난파시키려고 작정한 선장과 같기에 공의와 진리와 선을 향하고 생명과 자유와 평강을 누리게끔 돕기는커녕 불의와 거짓과 악으로 향하도록 맹렬하게 부추기다가 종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징벌과 심판에 맞닥뜨리게 만들 뿐이죠. 따라서 무엇이 선하고 옳은지, 무엇이 악하고 그른 것인지 생각하지 않는 삶, 거기 더하여 그저 쉽고 편한 길, 당장 이익과 즐거움을 주는 일만 선택하는 삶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초래하는 그야말로 위험천만하기 짝이 없는 인생에 불과합니다. 그런데도 저와 여러분은 아직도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오래 참으심을 시험하는 중입니까?